안녕하세요. 텔레토비입니다. 이번에는요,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, 지금 제가 목소리가 좀 안 좋은 점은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런 거니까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제가 한 세 시간 정도 막 돌아다니다 온 거라 가지고, 네, 일단 다이소, 아니다, 세계과자 할인점에서 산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요렇게 샀는데요. 요거는 그거 프루텔라? 프루텔라? 네, 요거 한 개에 백 원에 팔더라고요. 한 개 백 원. 그래 총 다섯 개 사고 오백 원 냈고요. 요거는 블루베리 요거트. 그 다음에 요거는 망고 요거트. 이거는 라즈베리 요거트. 이렇게 요거 두 개는 한 맛씩 더 산 거고요. 요거 샀고, 그다음에 이거 풋 젤리, 프룻바이더 풋, 요거 샀, 스트로베리. 네, 요거 한 개 오백 원에 샀고요. 이제 다이소 일단 메론맛 사탕을 샀는데요. 요거 친구들이랑 먹는다고 좀 뜯었거든요. 안에 요것밖에 없어요. 제가 많이 먹었, 먹어가지고. 요거는, 아이고, 요건 다이소에서 천 원에 팔더라고요. 아이고. 네, 요렇게 샀고요. 요건 다이소 천 원. 어, 요 자두 캔디는 자두 맛이랑 청포도 맛이랑 메론 맛이 있는데 저는 자두 맛이랑 메론 맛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어, 요거 강아지 용품인데요. 음, 네, 강아지 용품. 제가 강아지 키워가지고 이거는 이천 원에 샀고요. 애견용 장난감. 저희 집 강아지가 산책을 저, 제가 잘 못 다녀가지고 그냥 집에서라도 잘 놀게 해주려고 사봤고요. 여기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던졌을 때 강아지가 이렇게 땅에 떨어져도 이쪽으로 쏠려도 여기로 이렇게 물 수가 있으니까 편하다고 하더라고요. 네, 요거 하나 샀습니다. 이천 원에. 어, 크기 되게 커 보이는데 별로 안 크고요. 그 다음에 생모래를 샀는데요. 생모래 완전 작아요. 이 생모래는 다이소에서 산 게 아니에요. 다이소에, 저희 다이소에 안 팔아가지고 그 다른 대형 문구점에 가가지고 샀고요. 뜯어보도록 할게요. 생모래를 갖고 싶어가지고 완전 그랬는데 저희 다이소에는 안 팔아서 대형 문구점까지 갔다 왔어요. 다리가 아파 죽겠어요. 어, 은색이 문이 덜 닦였다. 아니, 문이 아니라 입구. 어, oh my god. 이렇게 털어줄게요. 네, 어쨌든 간에 색상은 초록색. 제가 요 통도 너무 갖고 싶고 생모래도 갖고 싶고 그래가지고 요 초록 색깔 생모래, 검정 색깔 생모래, 파랑 색깔 생모래, 빨강색, 이 고춧가루 표현제로도 좋을 것 같고 이건 파슬리 표현제로도 좋을 것 같아요. 검정색은 대리석 점토 만들 때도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뭐야? 갈색이야? 황토색이야? 요 이상한 색? 갈색 같은? 갈색? 요거는 보라색. 막 손에 지금 가루가 묻어. 금색하고 은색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좀 다, 다 괜찮은데 금색하고 은색만 다 떨어지네요. 금색, 흰색, 요건 밥알 표현제 만들, 아, 밥알 만들 때도 좋을 것 같고, 밥. 그 다음 요건 하늘색. 이거는 연두색. 이거는 핑크색? 빨강? 아, 빨강 있지? 핑크 색깔. 그 다음에 노란색, 주황색, 은색. 네, 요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접착제가 있어요. 물 같다. 네, 요렇게. 네, 요렇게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후기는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